네, 안녕하세요. 윈플랜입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릴 부분은 선생님들이 윈플랜 컨텐츠를 사용하시면서 선생님들한테 필요한 자료들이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하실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하나씩 화면과 실제 홈페이지를 같이 번갈아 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선생님들한테 제공되는 이런 부가 자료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첫 번째로 학습 자료실이 있습니다. 학습 자료가 있는데 학습 자료를 통해서 온라인 학습과 동영상 강의를 선생님들이 직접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선생님 자료실을 통해서 코칭 플랜이라든가 worksheet라든가 수업 스케줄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자료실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뭐 테스트지, 세 번째로는 학습 포인트 관리 이런 것들이 있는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학습 자료입니다. 학습 자료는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관리하시면서 필요하신 자료들을 직접 확인하시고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공간인데요. 일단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보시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자, LMS에 들어오셔서 학습 자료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학습 자료 안에는 세 가지의 카테고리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온라인 학습 보기가 있고요. 자, 온라인 학습 보기는 선생님들께서 모든 학생들의 온라인 학습을 직접 해보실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학습들이 있는지, 학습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곳이 온라인 학습 보기고요. 동영상 학습 보기는 실제 아이들이 학습을 하면서 보게 되는 모든 강의 영상들을 선생님들께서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 선생님들이 강의를 직접 보실 수 있는 곳이 동영상 학습 보기고요. 세 번째로 선생님 자료실인데요. 선생님 자료실에 오시면 교재별로 Coaching Guide, 음원 파일, activity sheet, 그 다음에 테스트 mp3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Coaching Guide를 하나를 다운로드 받아서 잠깐 보여드리자면 coaching plan, coaching guide가 있고요. Key sentence랑 그 다음에 키워드가 있는 word and sentence가 있고요. Word book이 있고요. 그 다음에 check-up이라고 해서 나눠주실 수 있는 worksheet가 여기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이미 학습 자리에 오셔서 가장 많이 보시는 거는 선생님 자료실에 Coaching Guide를 많이 받으시기 때문에 직접 보여드렸습니다.
두 번째로는 테스트지입니다. 테스트지가 어떤 건지 선생님께서 먼저 인지를 조금 하셔야 되는데, 테스트지라는 건 수업했던 단어 혹은 문장들을 가지고 선생님이 단어장으로 만들어서 출력을 하시거나 문장을 출제를 하셔서 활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코칭 플랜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checkup이라는 그 worksheet가 있기 때문에 테스트 시트가 필요하지는 않으실 겁니다. 다만 추가적으로 우리가 단어장이라던가 뭐 워드 시트라던가 혹은 뭐 dictation 문장 시트 등을 가지고 추가적으로 조금 더 출력을 해서 주고 싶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자, 여기 있는 테스트지를 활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별도로 타이핑을 치시거나 단어 list up을 하시거나 하실 필요 없이 테스트지에 있는 내용들만 가지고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여기 있는 자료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학습 포인트입니다. 학습 포인트는 온라인 학습이라는 메뉴에 학습 포인트 관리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학습 포인트 관리에 들어가시게 되면 학생들이 온라인 학습을 하고 난 이후에 학습 포인트가 얼마나 쌓였는지 확인이 가능하고요. 실제 이 포인트 순서에 따라서 학생들 페이지에서 등수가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 학원에서 이 포인트를 가지고요, 한 달에 한 번 혹은 뭐 두 달에 한 번 정기적으로 시상을 하거나 해주실 수 있는데, 여기에 있는 이 포인트는 온라인 학습 기록에 대한 포인트입니다. 그 외에 출석, 숙제, 수업 태도에 따라 선생님께서 포인트를 가감해 주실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 곳이 학습 포인트 관리입니다. 수정이라는 버튼에 들어가시면 현재 포인트에서 플러스를 해줄 거냐 마이너스를 해줄 거냐, 100점을 마이너스를 해줄 거다 했을 경우에 변경될 포인트 확인하시고 적용 눌러주시면 네, 실제 학생 포인트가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학습 기록뿐만 아니라 뭐 숙제라든가 학습 태도 등에 따라서 포인트를 가감해 주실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기능이 학습 포인트 관리다. 자, 네 번째 알림장이라는 개념인데, 알림장이라는 거는 커뮤니티라는 메뉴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커뮤니티라는 메뉴에 들어가시면 알림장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번 주 학원 알림이라고 해서 선생님이 코멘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학원에서 공지사항처럼 온라인에 작성해 주실 수 있는 기능이 알림장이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교육용 이북이 있는데, 교육용 이북은 두 가지가 제공이 됩니다. 선생님이 로그인했을 때는 선생님용 이북이 제공이 되고요. 학생용 이북은 학생들이 로그인을 했었을 때 학생용 이북이 제공이 됩니다. 자, 선생님용 이북은 홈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하시고 나면 상단의 교육용 이북을 통해서 모든 교재에 대한 이북을 보실 수 있고요. 선생님용 이북에는 교재와 교재 음원, 애니메이션 영상 다 확인 가능하시고요. 정답이 필요한 부분에는 정답을 확인하실 수 있는 기능까지 포함되어집니다. 학생용 이북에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음원은 똑같이 들어볼 수 있으나 answer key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선생님은 모든 교재에 대한 이북을 다 보실 수 있고요. 학생용은 선생님이 배정해준 교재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까지 윈플랜에서 제공되는 학습 자료 총 5가지를 보셨습니다. 선생님들이 윈플랜을 통해서 수업을 진행하시고 학생들을 관리를 하실 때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자료들 5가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필요하신 자료를 쉽게 찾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윈플랜이었습니다.